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네, 저는 봉양중앙아파트에 사는 김경자입니다.
아, 금년에 연세가 몇이나 되셨어요?
칠십이에요.
칠십이라고요?
네.
농담 아니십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니, 칠십 살 먹었는데 이렇게 젊으세요.
네. 아유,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아니, 젊고 미모세요. 어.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굴로 생글생글 웃으시는 그런 인상이시고 그러셔서, 어,
아, 네. 스물네 살 때 했어요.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은 여사님 때는 혼기가 꽉 차가지고 결혼하셨네.
네.
예.
<laughs>
남편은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결혼하셨습니까?
저희는 그냥 중매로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중매 결혼했어요.
중매했다 하더라도 교제기간이 있었습니까?
네. 저, 나는 원주에 살고 신랑은 제천에 살아가지고, 이제 신랑이 제천에를 많이 왔었죠. <laughs> 제천에서 저는 공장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그, 그때 무렵에는.
그래.
<laughs>
음, 그러면은 교제기간 어느 정도 있었었어요?
한 일 년? 일 년?
일 년?
네. 아니요. 여행 같은 거는 못 다니고 그냥, 그냥, 아, 못 다녔어요. 여행은요.
아, 일 년 동안 있었대요. 여행도 못 다녔었어, 그래?
<laughs> 자주 못 만났어요.
아, 그래요?
네. 서로, 서로 바빠가지고 자주 못 만났어요.
그러셨어요?
네네.
저, 이남 일 년?
이남 일녀예요. 네.
아이고, 참,
<laughs> 네, 많았죠. 예, 네, 힘든지를 모르고선 사, 저거 세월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laughs> 저는 혼자 살고 있어요.
아,
신랑이 이제 육 년 됐어요.
아이고야.
많이 아파가지고 먼저 갔어요.
그러셨어요?
네네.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laughs> 네네.
괜히, 괜히 여쭤봤네.
아, <laughs> 이제는 육 년이 지났으니까 좀 괜찮아요.
<laughs> 아이고, 그러세요. 아, 그래요?
<laughs> 어, 그, <laughs> 며칠 전에 육 년째 이제 제사 지냈어요. 자주 오죠. 네, 매일 한 번씩 전화하고, 그리고 또 제천에 아들이 있어가지고요. 또 자주 왔다 갔다 하고, 뭐, 잘 살고 있어요.
그래요?
네네. 음.
딸이 더 엄마 입장을 생각해서 더 자주 연락할 것 같은데?
아들, 아들도 매일 한 번씩 하고요. 저, 네네.
그래요?
매일 아빠가 이제 가시고 난 뒤에는 이제 저는 자식, 애들이 너무 잘해요.
음.
어, 아들들도 매일 전화하고, <laughs> 딸들도 전화하고.
아, 아이고, 진짜 효자다.
네네네.
어, 그래요.
그래서 자, 어, 그래서 애롭지 않은, 애로운 걸 모르고 살아요. 자식들 때문에. <laughs> 네.
그래요.
일 년 때는 이제 명절 때로 만나고, 이제 제 생일 때로 만나고, 이제 여름에 이제 가족 모임으로 한번 만나고, 어.
생신 때는 꼭,
생신, 네, 생일 때야 뭐 아주 뭐 다 오죠.
그러니까 꼭 오실 거고.
네, <laughs> 다 와요. 아주. 너무, 너무 잘해줘요.
그러게요.
네네.
손자 두 명, 손녀 두 명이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은 손자들 오면 할머니가 용돈도 많이 주십니까?
네. 네, 용돈은, 용돈은 보, 보기만 하면 용돈 줘요. <laughs> 그 재미로 살아요, 저는요. <laughs> 맛있는 거 사주고 용돈 주는 재미로 살아요.
어,
<laughs> 최근에 기, 뭐 매일, 뭐 소소한 저거죠. 뭐 크게 기쁜 저건 없고요. 그냥 요새는, 요새는 이제 손자, 손녀들이 이제 고등학교, 아니, 고등학교를 가니까 좀 힘들어요. 이제 시험 기간 있고 이러면은 애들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새는 자주 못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제천 아들, 아들 며느리가 너무 잘해가지고요. 음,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laughs> 자주 뭐 필요한 거 사오고, 뭐, 뭐, 필요, 저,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제일 행복했던 거는 애들 키울 때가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내 아이들을 키울 때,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커가는 거 볼 때가 제일 제-, 행복했었고, 그리고 이제 애들 셋 다 결혼시키고 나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네네네. 지금은, 지금은 그냥 뭐 신랑은 먼저 갔지만 뭐 애들 보고 열심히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laughs> 취미생활은 별로 못했어요. 그냥 좀 힘들어가지고 공장일을 다녔고 뭐 그래 그렇게 하다가 이제 신랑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잘 살, 살았어요. <laughs> 자, 애들하고 여행은 많이 다녀가지고 이제 외국도 많이 몇 번 가고, 예, 그래서 뭐 요, 뭐 자, 너무 자주 가니까요.
아, 그래요. 예.
일 년에 한 두 번씩은 뭐 바닷가를 가고 하니까 가서 애들이, 애들이 저거 숙소를 정해놓고선 가서 하고 하니까 뭐 크게 가고 싶은 데는 없어요.
그래요?
네네. 저는 그냥 이렇게 제 이제 활동하면서 운동하면서 <laughs> 그냥 열심히 그냥 살고 싶어요. 건강하게.
건강하게
네네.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사이 <laughs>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 <laughs>
지금처럼 이렇게 밖에 살아오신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사시길 빕니다.
네네. 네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